자, 안녕하십니까. 어, 오늘 단타 모트렉스 요거 가져왔는데 우선 저 오 분봉 요거 볼게요. 자, 수평선 요 정도 긋고, 그 다음에 여기 긋고, 그죠? 어, 밑에 여기가 한 만 팔천 원 정도, 네, 만 팔천 원에서 위에 만 구천백오십 원. 요거 뚫으면은 뭐 자꾸 들어가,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물론 뭐 지금 들어가도 크게 상관은 없지 않, 없지 않나 싶습니다. 지금 여기 다시 보-, 보시면은 음봉 두 개에다가 지금 양봉이 지금 출현한 모습이죠. 그래서 음봉을 갖다가 한번 두 개 요거는 뭐 충분히 뚫 것 같아요. 그럼 여기 지금 오늘 이 고가입니까? 만 구천백오십 원. 요거는 쉽게 뚫지 않을까 이런 예상이 됩니다. 그러면은 일봉상으로 보면은 대략 만 구천삼백삼십 원 아니면은 약 이만 원까지도 한번, 어, 예상이 된다. 그렇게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단타 스윙 입장에서 한번 살짝 얘기를 해봤습니다. 지금 매수, 매도 총 잔량이 또 좀 많죠. 이거보다 훨씬. 그래서 위에 지금, 어, 여기 보시면은 만 구천 원에 구천오백육십오 주, 예, 구천오백육십오 주 이렇게 걸어놨기 때문에 지금 앞에 일봉상으로 해봤자 매물대가 지금 쫙 꺼보면은, 어, 요 매물대 그죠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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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크게 봐서 세 군데가 있는데, 물론 이 탄탄한 매물대가 쉽게는 못 뚫겠지만도 만 구천삼백삼십 원, 그래서 한 만 구천오백 원까지 조금 더 보면은 이만 원까지도 한번 상승할 여력이 있다고 봐집니다. 왜냐하면은 그만큼 이제 이게 그 매집하고 지금 올라가는 추세가 우상향 추세가 지금 이렇게 그리고 있죠. 이렇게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앞에 보시면 삼월 이천삼 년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일이 아마 육만 팔백 원, 아, 이만 육백 원 찍고 내려왔는데, 이제 올라가면 이걸 한번 살짝 뚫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두고 보시고 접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